존경하는 동문여러분,
잘
존경하는 동문여러분, 2019년 새해가
군대도 작기 때문에 이 북쪽에 그 그라운드 쫓아가려고 그 사냥감들이 바로
설립정신, 하나님을 믿고 사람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자연을 배워 개발하는.
2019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먼저 지난 한 해도 우리 명지대학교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 이 자리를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금년 한 해 우리 대학과 학원 그리고 명지가족 한 분 한 분 모두와 가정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. 초심을 잃지 않고 새로운 각오와 자세로 임기를 시작할 것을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. 총장 본연의 역할인 교수님들이 교육과 연구에 전념하고 학생들이 면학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일에 더욱더 매진하겠습니다. MJU 2025 플러스에서 특히 강조하고 싶은 대목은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급변하는 시대 상황과 교육 환경에 걸맞는 교육 프로그램의 창출입니다. 다음으로 명실공히 기독 명문 사항으로서 위상을 다져나가야 하겠습니다.
예, 잘해봅시다.